大家好, 안녕하세요. 저는 문광일입니다. 자, 오늘부터 하게 될 두 번째 패턴, 두 번째, 스텝 두 번째인데요. 자, 보시면 서른 개의 패턴을 공부하게 될 거고요. 자, 중요한 건 여기 보십시오. 你是哪人? 이건 무슨 뜻이냐면 너 어느 지역 사람이니? 이 말 안에 무슨 말이 내포되어 있냐면 중국의 여러 지역 중에 어느 지역이 고향이니? 이 말이야. 결국엔 뭐예요? 날 중국인으로 봐주는 거죠. 이런 질문을 들을 수 있는 기회, 바로 저와 함께하는 이 수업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자, 첫 번째로 출발을 좀 할 텐데, 자, 오늘부터 배우는 거 패턴이 조금 길어졌어요. 뭐 두 글자, 한 글자 이런 형태가 아니고요. 보시면 那我就 시작. 那我就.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어 그럼 나 먼저 먹을게, 그럼 나 집에 갔다 올게, 그럼 너 먼저 가, 이런 형태. 그럼 나, 그럼 너. 그래서 那我就가 입에 배 있으면 사실은 처음부터 중국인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정말이니까 믿어보시고 꼭 써보, 써보시는 거예요. 자, 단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이는 속도가 좀 빨라질 거니까 생각하시고요. 得, 得, 뭐뭐 해야만 한다. 그 다음, 闹, 闹. 여러분 이 단어의 별표를 좀 치시고요. 闹라는 단어는 첫 번째 보세요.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我跟女朋友闹了别扭.我跟她闹了别扭. 나는 누군가와 사실은 살짝 말다툼이 있었다. 아니면 감정적으로 조금은 긴장된 상태다. 그런 걸 闹了别扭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웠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여기에 闹误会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朋友之间闹误会了怎么办? 이렇게 물어봤어요. 친구들 사이에 闹误会 이 말은 오해가 발생했다. 오해가 생겼다 이런 말이에요. 친구들 사이에 오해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闹误会了怎么办呢? 이렇게 물어봤죠. 자, 그 다음 단어 갑니다. 笨, 笨 서투르다, 좀 어리석다 이런 단어 너무 쉽고요. 자, 그 다음 瞎 시작. 瞎. 여러분 瞎라는 건 좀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회화체의 거의 뭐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瞎라는 단어를 동사 앞에 붙이면 쓸데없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단어랑 같이 연결시켜 볼게요. 瞎掺和 시작. 瞎掺和. 그러면 쓸데없이 참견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스텝 이부터는 여러분 팁이 몇 개씩 나오는데 이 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 강의보다 더 중요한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잘 보세요, 여러분. 쓸데없이 참견하지 마. 이걸 중국인스럽게 뭐라고 하냐면 别瞎掺和. 시작. 别瞎掺和了. 아니면 뭐 别瞎掺和了를 빼도 상관은 없고요. 결국에는 别管 시작. 别管 같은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패턴을 좀 볼게요. 패턴이 좀 많아졌어요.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죠? 자, 난 정리할 자료가 좀 있으니까 너 먼저 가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선 정답은 바로 볼게요. 我还有一些资料得整理. 시작. 我还有一些资料. 나는 약간의 자료가 있다. 뭐 할? 得整理. 정리해야만 하는 됐고요. 자, 그랬더니 그럼 나 안 기다릴게. 그럼 나 먼저 갈게. 그러면 딴 생각하지 말고 那我就. 그렇죠. 那我就를 던지세요. 那我就先回家了. 시작. 那我就先回家了. 자, 넘어갑니다. 활용 두 번째. 싸운 이후로 나한테 연락을 안 해. 어떡하면 좋아? 여자친구나 혹은 남자친구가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싸우다. 아까 전에 배웠어요. 뭐였죠? 시작. 闹了别扭. 그렇죠. 근데 别扭를 빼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他跟我闹了以后 그는 나와 싸운 이후에 계속 나에게 연락을 안 해. 一直没跟我联系.一直는 계속이라는 단어니까 계속 나에게 연락 안 해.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그럼 네가. 방금 전에 그럼 내가는 那我就. 그럼 네가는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那你就. 먼저 연락해. 좀 시원하게 정답을 던졌어요. 연락하면 되잖아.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그렇죠. 呗라는 단어 쓰면 되죠. 그럼 뭐라고 합니까? 읽어보죠. 那你就先跟他联系呗。那你就先跟他联系呗。别等了. 기다리지 말고 먼저 연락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갑니다. 걔 하는 일을 보면 좀 답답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랬어요. 좀 바로 넘어갈게요. 일단은 보세요. 做, 자, 저, 죄송합니다. 做的事儿 누가 한 일이에요? 他做的事儿. 근데 그걸 본단 말이에요. 看他做的事儿. 그가 하는 일을 보면 뭐뭐하지 않아? 뭐뭐하게 느끼지 않아? 이럴 때는 是不是觉得 시작. 是不是觉得 그렇죠. 你是不是觉得他很笨? 뻔이라는 거 어리석다. 어리석다고 느껴지지 않아? 그랬더니 B가 뭐라고 하냐면 그럼 우리 어 아까 전엔 그럼 내가 那我就 그럼 네가 那你就 그럼 우리라고 했어요. 그러면 那我们就 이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那咱就. 자, 여러분 咱이라는 단어를 기억을 하고 갈 거면 뒤쪽 어, 여러 가지 테마 속에서 많이 출연합니다. 됐죠? 那咱就别瞎掺和了。别瞎掺和了。瞎掺和 아까 배웠죠? 쓸데없이 참견한다. 그럼 우리는 그의 일을 참견하지 말자. 别瞎掺和他的事了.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테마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나오는 형태, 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시죠.
자, 대본에 나온 내용들, 주인공들이 이제 어디에 출연되냐면 일단은 어떤 종업원과 대화가 좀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지금 주문해도 돼요? 뭐 이렇게 아, 주문하겠어요? 물어봤더니 뭐 우리, 우리 식당에선 이게 맛있다. 그리고 뭐 사람들 다 오면 주문한다. 뭐 이런 식의 멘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집에서 스스로 공부하실 때는 항상 이 부분에서 멈추시고 스스로 밑에 한번 적어보세요. 어, 나 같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 생각들을 하셔야 효과가 생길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자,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멘트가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충격을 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 다 오면 주문할게요. 그러면 어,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라고 그랬어요? 人们都来以后点菜吧. 이 정도 하면 대화는 통합니다. 하지만 중국인이 듣고 와, 중국어 잘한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는 것. 이게 최대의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정답을 맞춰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중요한 단어 몇 개가 있어서 체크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처음에 나왔던 단어입니다. 자, 마라샹궈, 마라샹궈. 중국에 와보시면 알아요. 제가 북경에 사니까 와보시면 알아요. 가장 많이 먹는 서민적인 음식이 마라샹궈. 하지만 굉장히 맵다는 거. 요리 하나 넘어가고요. 그 다음 招牌菜 시작. 招牌菜. 여러분 招牌라는 건 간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간판 요리를 뭐라고 한다고요? 시작. 招牌菜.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이 나왔어요. 별표를 좀 치세요. 说好. 시작. 说好. 보통은 뒤에 了를 붙여서 说好了. 시작. 说好了. 이 말은 뭐냐? 말을 다 했다란 얘기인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언제 쓰냐? 약속할 때 씁니다. 너 나한테 밥 산다고 약속했다. 이럴 때 你说好了请我吃饭.你说好了请我吃饭. 자, 이럴 때 약속의 개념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문장 한번 볼까요? 자, 他都说好了今天来我家. 약속인 거예요. 그는 이미 他都说好了来我家.都라는 단어 선생님 뭐예요? 都는 모두라는 뜻이잖아요. 하지만 都의 어법 중에 이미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스텝 세 번째 어법편에서 자세히 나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정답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자, 궁금해요. 문쌤 궁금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지금 주문하시겠어요? 이런 부분은 좀 빨리 갈게요. 자, 你们好，现在要点餐吗？现在要点餐吗? 지금 点餐,点餐은 주문하다니까 주문하실래요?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강조합니까? 자, 이렇게 얘기하죠. 麻辣香锅是 마라샹궈는 뭐다? 本店. 여러분, 本店이라는 건 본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소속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있는 이 식당의 招牌菜, 간판 요리다. 뭐가? 마라샹궈. 자, 그 다음 중요한 부분 넘어갈게요. 혜선이가 이야기합니다. 사람들 다 오면 주문할게요. 어, 他们还没有来,来以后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요. 그때 쓰는 정답은 요겁니다. 人到齐了. 시작. 人到齐了再点菜.
人到齐了再点吧. 중요한 건 뭐냐면 人到齐了,人到齐了, 사람이 다 왔다. 잠시 후에 분석하고요. 그 다음 先拿两杯水, 일단 두 잔의 물부터, 물부터 갖다 주세요. 그랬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죠. 샤오캉이 오, 사실은 혜선이와 단둘이 밥 먹는 기회인 줄 알고 때 빼고 광내고 나왔더니 갑자기 뭐래요? 人到齐了. 어? 우리 둘이 왔는데 아직도 다 안 왔나 봐요. 그래서 물어보죠. 어, 혜선아, 실망한 말투로 不是说好了就咱俩吃吗? 그랬어요. 不是说好了什么什么吗? 뭐뭐라고 말하지 않았니? 그랬어요. 약속하지 않았니? 그랬어요. 뭐예요? 就咱俩吃.就라는 건 오직, 고작, 단지예요. 그러면 就咱俩,咱俩는 咱们俩, 우리 둘이죠. 그러면 우리 둘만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不是说好了吗? 이렇게 물어봤죠. 하지만 매정한 우리의 여주인공 뭐라고 말합니까? 왜? 싫어? 음, 그럼 뭐, 그럼 너 먼저 집에 가. 그랬어요. 하나 배운 거 있죠? 그럼 너 먼저 집에 가. 그럼 한 가지 뭐예요? 那你就 시작. 那你就. 자, 보겠습니다. 왜? 싫어? 왜? 중국어에서는 怎么了?怎么了? 싫어? 不愿意吗?不愿意吗? 뒷문장 바로 갑니다. 那你就先走吧. 시작. 那你就先走吧. 매정합니다. 자, 우리 여자 주인공 너무 매정합니다. 자, 중요한 건 볼게요. 매정은 매정이고 우린 볼 게 있으니까. 人到齐了再点吧. 여러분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지금까지 제 수업을 들으면 정신없이 왔다면 여기 살짝 멈춰보는 거예요. 齐라는 단어 명심하셔야 돼요. 동사 뒤에 齐라는 단어를 붙이면 수량이나 양이 완벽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게 사람의 숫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到齐了를 왜 말했냐면 到라는 건 사람이 다 왔다라는 얘기. 그럼 到齐了는 열 명 중에 열 명이 다 왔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 齐라는 단어는 이때 말고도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언제? 식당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我们点的菜上齐了吗?我们点的菜 우리가 시킨 요리 上齐了吗? 어, 선생님 上이 뭐예요? 上은 위 아니에요? 여러분 식당에서 上은 음식을 테이블에 올렸다는 걸 무조건 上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시킨 음식 빨리 좀 가져오세요. 그러면 快点上吧 이렇게 돼요. 이게 올라오라는 얘기가 아니고 快点上吧. 됐죠? 그럼 여기서 나왔을 때는 上齐了는 뭐예요? 그렇죠. 열 개의 음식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열 개의 수량이 완벽하게 다 나왔냐? 上齐了吗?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다 나오지 않, 않았으면 앞에 没만 붙입니다. 没上齐,稍微等一下. 잠깐 기다리세요. 没上齐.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은 上이 아니라 杯라는 단어와 같이 오는데 문장 천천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老板说的东西,老板说的东西. 사장님이 말씀하신 东西, 물건은 都备齐了,备齐了吗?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备라는 건 언제 봤죠? 准备. 그렇죠. 준비하다. 그러면 备 뒤에 齐를 붙이면 준비가 부족함 없이 다 됐냐 이런 질문이 되죠. 그래서 备齐了吗 이렇게 얘기해요. 수학여행 갈 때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我跟你说的东西都备齐了吗? 이렇게 물어보죠. 어, 다 챙겼어. 소주랑 맥주랑. <laughs> 자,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그랬어요, 예전에. 자, 여러분 제 수업은 이렇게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备齐了. 저는 다 준비됐는데 여러분들도 펜과 연습장, 필기도구 정도는 항상 챙겨서 제 수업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기가 막힌 표현으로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